남사고 선생의 격암유록 이번 시간에는 말세환란에서 나를 죽이는 것과 나를 살리는 것에 관해서 임진왜란과 병자호란 때와 비교해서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임진왜란 때 나를 죽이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왜였죠. 일본군이었다. 자, 병자호란 때는 뭐였습니까? 바로 눈이었다. 얼어서 죽었다는 것이죠. 자, 말세환란 때는 뭡니까? 소두무적이다. 나를 죽이는 것은 물론 전쟁도 있고 또한 천재지변도 있습니다만은 다수의 우리 인류를 죽이는 것은 바로 뭐다? 소두무적이다. 자, 소두무적이라고 하는 것은 시두, 즉 바이러스. 자, 바로 천연두를 얘기하는 것이죠. 팬데믹, 괴질을 얘기한다. 자, 반면에 나를 살리는 것은 무엇이었습니까? 자, 왜군이 왔을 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소나무 아래. 자, 소나무 송자가 나를 살린다. 소나무, 즉 산으로 가라는 것이었고, 병자호란 때는 추운 겨울에 자, <clears throat> 청나라군이 왔기 때문에 산으로 가면 죽는 것이고 집에 가만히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집 가짜가 나를 살렸다. 그리고 말세환란 때는 뭡니까? 자, 3인 1석, 즉 닦을 숫자, 즉 수행을 한 사람들이 살아남는다는 것이죠. 수행을 해야 몸과 마음을 닦아서 몸과 마음이 건강한 면역력이 높은 그러한 몸과 마음, 착한 마음과 건강한 몸으로 만들어야 살아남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내가 살 곳은 어디였습니까? 임진왜란 때는 깊은 산 골짜기였다. 병자호란 때는 뭐였습니까? 처마 몇이었고, 자, 말세 환란 때는 천파라고 했는데 바로 하늘 언덕입니다. 이때 언덕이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죠. 첫째는 자, 하늘을 비빌 언덕은 하늘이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믿고 하늘에 기도하고 자, 착한 마음을 가지라는 것이고요. 또한 바로 언덕이라고 하는 것은 산은 아니지만 평야보다는 약간, 약간 높은 곳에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자, 상징동물은 자, 호랑이는 산에 있고 강아지 뭡니까? 강아지는 집에 있고 소는 들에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분위기를 어떤 기미가 있으면 바로 이런 환란이 온다는 것을 우리가 눈치챌 수 있는가? 바로 임진왜란 때는 사람들이 창궐 했을 때 많은 왜군이 들어오고 사람들이 전국을 외나라 사람들이 왔다 갔다 했을 때 뭔가 이제 전쟁이 오겠구나. 그걸 알아차려야 하는 것이고요. 병자 호란 때 눈이 창궐하게 되면 자, 난이 온다. 그리고 말세 혼란 때는 귀신이 창궐하면 지금 세상은 뭡니까? 귀신이 이 세상을 지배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뭡니까? 소나무 아래 그치고 집 아래 그치고 그 다음에 말세 환란 때는 도 아래 그쳐야 된다. 즉 수도, 몸과 마음을 닦는 수행, 도를 닦는 사람이 살아남는다는 것입니다.